안녕하세요. BulochoTV의 진해 불로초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세잎 양지꽃, 양지꽃, 뱀딸기, 그 다음에 짚신나물을 같이 비교 분석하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오늘 산에 갈 시간이 없어가지고 집 앞에 낮은 야산에 가서 다 이렇게 재료를 다 꺾어 왔습니다. 근데 짚신나물이 보이지 않아서 짚신나물은 영상 제일 끝에 따로 준비를 해 놓겠습니다. 이게 세잎 양지꽃입니다. 잎장이 세 개죠. 그리고 줄기에 보면 이렇게 하얀 털이 있습니다. 이거는 양지꽃입니다. 세 장, 두 장, 두 장, 두 장씩 내려오죠. 요건 뱀딸기인데요. 잎만 이렇게 봤을 때 거의 흡사합니다. 양지꽃들과. 근데 얘들은 장미과라서 이렇게 덩쿨로 이렇게 인식 올라가죠. 이게 뱀딸기 꽃입니다. 얘들 특징이 전부 다 노란 꽃을 피우죠. 짚신나물도 노란 꽃이 핍니다. 그래서 세잎 양지꽃, 양지꽃, 짚신나물, 뱀딸기는 숫자 삼, 둘, 둘만 아시면 금방 구분할 수 있습니다. 세잎 양지꽃 세 장이죠. 그 다음에 양지꽃 삼, 둘, 둘이죠. 뱀딸기는 어차피 이렇게 덩쿨식물이라서 구분이 가능합니다. 짚신나물입니다. 아주 암 환자들에게 좋은 나물이죠. 확실하게 구별하는 방법은요, 일단 잎장을 보시면 잎 끝에 보면 톱니가 이렇게 크게 나와 있습니다. 보이시나요? 그리고 줄기 끝에 잎장은 세 장, 밑에 두 장, 두 장씩 나오는데요. 줄기 사이에 보면 작은 잎장들이 이렇게 마주나고 있습니다. 그리고 줄기를 따라가시다 보면 줄기를 감고 있는 이런 잎장들이 보입니다. 마치 그 모습이 회오리 모습 같죠? 이런 식으로 짚신나무를 구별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오늘 세잎 양지꽃, 양지꽃, 짚신나물, 뱀딸기를 한번 구분 구별하는 방법을 배워봤습니다. 저는 또 다른 산행 영상으로 여러분들을 찾아오겠습니다. 즐거운 주말 보내시고 구독, 추천, 좋아요 꼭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